네, 여러분, 2024년 취업에 실패했다면 반드시 봐야 하는 영상입니다. 오늘은 체크해봐야 할 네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이 영상을 보고 적용만 해도 취업기간 2배는 단축될 겁니다. 이거 확인 안 하고 딴 걸 확인하고 있는 사람들 많을 겁니다. 이런 분들은 무조건 취업기간 단축될 겁니다. 아시겠죠? 이 네 가지 오늘 말씀드릴 거 주의해 주시고요. 아, 나는 그냥 누가 최대한 빨리 봐줘서 최대한 빨리 그냥 취업하고 싶다 하면은 댓글에 진단 컨설팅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 그걸 신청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취업 실패했다면 반드시 체크해보고 복귀해봐야 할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 기본 스펙 점검입니다. 여러분들, 기본 스펙이 뭡니까? 제약회사 취업연구소에서 항상 얘기하는 기본 스펙 뭡니까? 네, 학점이죠. 학점 그리고 어학입니다. 학점은 3.5 이상, 토익은 800 이상이죠. 자, 3.5가 안 된다면은 바꿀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들 서합률이 굉장히 굉장히 낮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만큼 많은 입사 지원, 그리고 자소서, 그리고 나만의 강점을 살리는 거에 치중해야 되는 거고요. 그 학점을 보완할 만한 다른 스펙, 토익을 정말 높게 올린다거나 아니면 교육을 굉장히 많이 듣는다거나 아니면 계약직이나 직무 경험을 쌓는 거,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기본 스펙 같은 경우에 어쨌든 학점을 3.5 이상을 넘겼고 토익 800 이상을 만들었다 하면요, 요즘은 친구들이 다 상향평준화가 돼 있어서 제가 좀 더 추가를 드릴게요. speaking 점수 IM2 이상이라도 따두시고요. 거기에다가 GMP 교육을 한두 개 이상 추가를 해놓는 거예요. 네, 품질이나 생산 직무가 아니라면은 관련된 직무 교육을 들어두는 겁니다. 한두 개 정도요. 그 정도까지를 기본 스펙으로 앞으로는 저는 제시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이 정도 기본 스펙 정도는 다 쌓아놓으시 제안을 드리는 바입니다. 일단은 이 기본 스펙이 충족됐는가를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돼요. 안 됐으면 이 스펙을 충족을 하셔야 될 거고, 되었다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됩니다. 두 번째, 입사 지원수입니다. 여러분들 입사 지원을 2024년 한 해 동안 얼마나 했는가를 집계를 해봐야 돼요. 제가 취업 상담하면서 가장 많이 말씀드리는 부분이 입사 지원 수입니다. 여러분들은 입사 지원을 너무 많이 안 해요. 그리고 몇 개 안 하고 너무 힘들다고 해요. 자, 제가 제시드리는 수치가 있습니다. 제가 제시드리는 수치는 상반기 50개, 하반기 50개입니다. 그러면 2024년 동안 100개는 써봤어야겠죠. 근데 여러분들은 엄청 많은 분들이 10개 아니면 20개, 15개 쓰고 아, 취업 안 돼서 너무 힘들어요. 아, 진짜 미치겠어요. 이런다고요. 저도 미치겠습니다. 아니, 그 입사 지원수가 그 정도밖에 안 되는데 취업을 바랬단 말이야? 저는 진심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아니, 요즘 세상에 제 전 영상 있죠? 그걸 보고 오세요.
사업 자체가 굉장히 힘든 시대입니다. 경쟁률이 굉장히 치열해요. 그럴수록 입사 지원을 더 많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2024년 한 해 동안 내가 100개를 채웠는가? 안 했다면은 2025년 100개 채울 생각 무조건 해야 됩니다. 그 이상을 채우세요. 많이 쓸수록 여러분의 취업 기간은 단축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건 보장해요. 정말 강력하게 얘기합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세 번째로 확인해야 되는 거, 자소서 퀄리티입니다. 자소서 퀄리티. 자소서 퀄리티가 뭐지? 자소서가 여러분들이 얼마나 여러분들의 강점, 경험을 잘 살려서 썼는지, 또한 기업에서 요구하는 자소서의 기본적인 그 내용들이 있어요. 가독성 두 가지씩 이런 것들이죠. 그런 것들을 얼마나 충실히 반영했는지가 중요해요. 그걸 어떻게 확인하느냐? 사실 자소서 퀄리티 확인하는 거는 여러분들 스스로는 확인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부터는 저는 첨삭을 굉장히 강추를 드릴 거예요. 제안을 많이 드릴 겁니다. 첨삭을 받으셔라. 첨삭을 받으셔라. 왜냐면 여러분들 내에서 계속 보면은 보완해야 될 부분이 어디인지, 얼만큼인지, 뭘 해야 되는지가 감이 아예 안 잡혀요. 여러분들 뿐 아니라 여러분들 세상 그 윗단계에 있는 사람이 여러분들의 자소서를 봐줘야 여러분들이 한 단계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런 면에서 자소서 퀄리티를 올리는 거는 첨삭이 필수다. 이렇게 얘기를 드립니다. 여러분들 첨삭 받으시고 자소서 퀄리티 한 번에 올려두세요. 그 다음에 많은 입사 지원을 하는 겁니다. 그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면접 복귀입니다. 여러분들이 면접까지 갔는데 이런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아, 면접 5번 갔는데 다 떨어졌어요. 아, 4번 갔는데 떨어졌어요. 최탈만 2번 했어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면접 보완이 필요해요. 아시겠죠? 면접을 보완해야 됩니다. 어느 정도 서류 합격이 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면접만 보완하면은 이 페이스대로 다시 준비를 했을 때 최종 합격까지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분들은 면접 보완이 필수인 겁니다. 네. 면접 보완은 어떻게 할까요? 면접 복기를 해야 됩니다. 내가 본 면접 내용을 다시 텍스트로 정리해보고 그 내용에서 어떤 부분을 보완해야 될지, 아, 내가 이 답변에서 막혔고 약점이었어. 그러면 그 답변을 충실히 준비해야 될 거고, 이게 부족해서 저게 부족했어, 이런 것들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들이 효과적으로 여러분들 단계에서 아니라 더 윗단계에서 봐준다면은 더 효율적으로 취업 기간을 단축하면서 면접 보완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이 네 가지가 병행이 되어야 돼요. 여러분들한테 사람마다 다를 거예요. 어떤 사람은 기본 스펙이 지금 보완해야 되는 거고, 어떤 사람은 자소서를 보완해야 되는 거고, 어떤 사람은 아, 입사 지원수가 너무 적었네, 아, 내년에는 진짜 많이 써봐야겠다 하는 분도 계실 거고, 어떤 사람은 아, 나는 면접까지는 많이 갔었으니까 면접을 확실하게 보완해보자 하는 거가 사람마다 다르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자체적으로 판단해서 그걸 보완해 나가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그거에 있어서 취업 기간을 최대한 단축시켜드리는 제약회사 취업연구소를 이용하시면 여러분들 취업 기간은 확실하게 단축이 될 겁니다.
그리고 불안하고 막막한 분들일수록 이 취업연구소에서 도움을 많이 드릴 예정입니다. 적극적으로 이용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카톡 채널, 제약회사 취업연구소 카톡 채널에서는 무료로 상담을 드리고 있어요. 네, 스펙 진단도 드리고 있고요. 무료 서비스를 이용해 보시고 그 다음에 마음에 드시면은 그 다음에 유료 서비스 이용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여러분들 2024년에 취업을 실패했다면 이 영상 내용에 따라서 내가 부족한 거 파악하고 그 다음에 서비스 이용할 거 이용하고 그런 다음에 빨리 최대한 지금부터 4개월 안에 취업하시라고요. 아시겠죠? 저는 그걸 강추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친구들에게도 많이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건 나눠야죠. 그쵸? 2024년 취업 실패한 사람들 여기 다 태그해. 공유하세요. 이 영상을 공유하세요. 뼈 맞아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 뼈 맞아야 여러분들이 성장하고 취업으로 다가갈 수가 있습니다. 뼈 맞아야 되는 친구들 태그, 네? 링크 공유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